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서울 열두 개 자치구 열세 개 단지 랜드마크 시세 체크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비수기인 일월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영상 전에 구독으로 인생 바꾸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미래를 바꾸는 한 해가 되세요. 부자들의 부동산 노트 한 권으로 부동산 공부를 끝내시기 바랍니다. 부자가 되려면 청약에 미쳐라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청약 통장으로 인생을 바꾸는 방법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자, 서울 아파트 거래량 어떻게 나왔을까요? 일월 십구일 기준 사백이십구 건이 나왔습니다. 자, 얘가 많은지 적은지 체크하기 위해서 십이월 이십일 날 십이월 아파트 거래량과 비교해봤더니 어? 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오네. 그럼 십이월을 저점을 찍고 일월에 좀 반등하냐? 그러긴 아직 아파트 거래량이 너무 적어서요. 좀 더 데이터가 쌓이면은 일반 영상에서 제작을 하겠습니다. 자, 요즘 가장 잘 맞는다는 서울 아파트 한국부동산원 주간 통계 보겠습니다. 일월 십오일 기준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로 삼 주 연속 같은 수준의 낙폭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세가격 변동률은요, 영 점 영칠 퍼센트 상승입니다. 영 점 영칠에서 영 점 영팔 퍼센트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자, 이제 열두 개 자치구 시세 변화 살펴볼 건데요. 매매는요, 등록 칠 일 이내 매물, 육 층 이상 기준 탑층 제외 최저가 매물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입주 가능한 매물인지 입주 불가능한 매물인지 따로 체크를 하지 않고 그냥 제일 저렴한 매물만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자, 먼저 반포자이 살펴보겠습니다. 십일월에 거래 네 건, 십이월에 거래 두 건 등록됐는데 추가로 거래는 십이월에 안 될 것 같고요. 일월도 아직까지 거래 등록 소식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반포 지역도 약간 신축 중심으로 좀 관, 방, 어, 관심이 쏠리는 것 같아요. 자, 반포자이 삼십오 평 매매가 변화 삼십이억 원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고점 대비 팔십이 퍼센트 수준이고요. 전세가격 조금 조정됐어요. 십삼억 사천만 원입니다. 자, 반포자이 오십 평 매매호가 변화 보겠습니다. 십일월, 일월 십구일 날 십오일 전 대비해서 동일한 사십오억이고요. 전고점 대비 구십칠 점 팔 퍼센트 수준입니다. 전세는 이십이억이네요. 자, 이제 은마아파트 살펴보겠습니다. 은마아파트는 거래가 일월에 한 건 등록됐네요. 십이월도 거래가 한 건인데 일월에는 십이월보다 좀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은마아파트 삼십 평 매매호가 변화 일월 사일날 이십삼억 오천, 현재도 이십삼억 오천, 전고점 대비 구십이 점 오 퍼센트고요. 전세는 오억 삼천만 원입니다. 자, 삼십사 평 매매가 변화 일월 십구일날 이십육억 오천, 어, 십오일 전 대비 한 삼천만 원 조정이 됐습니다. 전고점 대비 구십삼 점 구 퍼센트 수준이고요. 전세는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지금 여기는 갭 투자가 안 되죠.
자, 이제 도곡레스 살펴보겠습니다. 삼천이 세대 강남 매머드급 단지죠. 자, 일월, 십일월에 거래가 세 건이 등록됐고 십이월에는 거래가 한 건이 등록됐습니다. 거래 감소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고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자, 삼십삼 평 매매호가 변화 보겠습니다. 일월 사일날 이십구억 오천이었는데 이번에 이십팔억 오천으로 일억 정도 조정이 됐어요. 어, 일억, 일억이 하락했나요? 아, 그건 아니고 이제 타워형 매물이 좀 나왔습니다. 그리고 매물이 워낙 없었다가 이번에 타워형 매물이 나오면서 이십팔억 오천이 나왔고요. 전고점 대비 구십 점 사 퍼센트입니다. 전세 호가는 십사억 오천부터 시작이에요. 전세 가격은 조금 올라갔습니다. 자, 사십삼 평은요, 일월 사일날 십삼, 삼십삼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고점 대비 구십사 점 오 퍼센트고요. 전세 호가는 십오억부터입니다. 자, 이제 파크리오 아파트 살펴보겠습니다. 일월에 거래가 한 건 등록됐네요. 십이월엔 거래가 여섯 건이었습니다. 일월 거래량 추이를 좀 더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십일월 달처럼 많을 것 같지는 않아요. 자, 이십육 평 매매호가 변화 보겠습니다. 일월 사일날 십칠억 삼천, 현재도 십칠억 삼천, 전고점 대비 팔십육 점 오 퍼센트고요. 전세 가격은 오, 아, 구억부터 시작입니다. 자, 삼십이 평 보겠습니다. 일월 사일날 이십억 오천, 현재도 이십억 오천을 유지하고 있고요. 전세 호가는 구억 칠천만 원부터입니다. 자, 이제 헬리오시티 살펴보겠습니다. 둔촌주공 헬 올림픽파크 포레온 입주 전에 가장 큰 대단지죠. 구천오백십 세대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입주했습니다. 자, 일월 달에 거래가 두 건이 등록됐어요. 십이월에는 열한 건이 등록됐습니다. 자, 이 거래 추세가 이어질 수 있는지 좀 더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십오 평 매매호가 변화 일월 사일날 십육억 사천, 현재는 십육억 이천입니다. 이천만 원 정도 조정됐고요. 전고점 대비 칠십칠 점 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전세 가격은 팔억 육천만 원이에요. 자, 삼십이 평 매매호가 변화 일월 십구일 날 십구억 원, 전고점 대비 팔십 점 육 퍼센트 수준 그대로 유지하고 있네요. 십이월 십오일부터요. 자, 전세호가는 십억 원입니다. 갭은 구억 원으로 아무래도 잠실 지역보다는, 아까 잠실 지역 파크리오보다는 전세가율이 좀 더 높은 편이에요. 연식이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고덕 그라시움 살펴보겠습니다. 사천구백삼십이 세대 오 호선 상일동역을 이용 가능한 초역세권 매머드급 단지죠. 일월에 거래가 한 건이 등록됐습니다. 십오억 오천오백만 원이네요. 십이월 때는 거래가 열세 건으로 십일월보다 오히려 더 늘어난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십사 평 매매호가 변화 보겠습니다. 일월 사일날 십이억, 현재는 십일억 팔천, 이천만 원 정도 조정돼서 전고점 대비 칠십칠 점 일 퍼센트 수준이고요. 전세호가는 육억부터입니다. 자, 삼십사 평 매매호가 변화 일월 사일날 십오억 칠천, 현재는 십육억입니다. 삼천만 원 정도 올라갔네요. 전고점 대비 팔십 퍼센트 수준이고요. 전세 호가는 칠억부터입니다. 좀 강일동에 입주가 있어서 그런가 전세는 좀 이 아파트 단지가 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위브 살펴보겠습니다. 삼천사십오 세대 매머드급 신축 대단지인데 비역세권이다 보니까 이번에 반등해서 좀 약한 흐름을 보여요. 자, 일월 달에 거래가 한 건이 등록됐습니다. 십이월 달에 거래 일곱 건인데 이 수준을 유지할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십오 평 매매가 변화 일월 사일날 팔억 팔천에서 현재 팔억 구천으로 천만 원 정도 호가가 올라갔습니다. 전세는 오억 이천만 원부터네요. 갭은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자, 삼십사 평 매매호가 변화 일월 사일날 십억 오천, 현재는 십억 삼천으로 이천만 원 정도 조정된 매물이 나왔습니다. 전고점 대비 칠십사 점 육 퍼센트. 서울에서 이 정도 전고점 대비 이제 고점 대비 하락률 나오는데 잘 없어요. 전세 호가는 육억입니다. 그래서 사억대 갭투자 문의하신 분들께 여기 많이 말씀을 드려요. 자, 이제 관악 드림타운 살펴보겠습니다. 일월 달에 거래가 한 건 등록됐고 이월에 거래가 세 건, 점점 점점 거래가 줄어들고 있고 아직까지 회복되는 조짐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에 신생아 특례가 구억 이하 주택에 적용이 되는데 관악, 관악 드림타운에 어떤 영향을 줄지 일월 거래량을 보면서 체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십오 평 매매호가 변화 일월 사일날 칠억 삼천, 현재도 칠억 삼천입니다. 전고점 대비 칠십팔 점 구 퍼센트고요. 전세는 사억 이천입니다. 갭은 삼억 천만 원이 나오네요. 자, 삼십이 평 매매호가 변화 일월 사일날 팔억 구천, 현재도 팔억 구천, 전고점 대비 칠십육 점 이 퍼센트입니다. 전세호가는 오억부터고요. 갭은 삼억 구천만 원부터입니다. 자, 이제 한강 이북으로 넘어가서 여섯 개 단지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에스케이 북한산 시티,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린 단지 중에서 가장 가격은 낮은 편이에요. 삼천팔백삼십 세대 대단지고요. 우이신설선 솔샘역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좀 가성비가 좋다 이렇게 표현해드려요. 일월 달에 거래가 두 건이 등록됐네요. 십이월에 거래가 다섯 건인데 좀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십사 평 매매호가 변화 일월 사일날 오억 팔천팔백, 현재는 오억 팔천으로 팔백만 원 정도 조정됐습니다. 전고점 대비 칠십사 점 삼 퍼센트고요. 전세호가는 삼억 팔천만 원, 갭은 이억 원입니다. 자, 삼십삼 평 매매호가 변화 일월 사일날 육억 이천오백인데 이번에 조사할 때 봤더니 육억 오천만 원으로 이천오백만 원 정도 올라갔습니다. 전고점 대비 칠십삼 퍼센트, 얘가 팔억 구천까지 갔었어요. 전세는 사억입니다. 갭은 이억 오천만 원이라서 서울에서 이억대 갭 투자한 분들께 여기 좀 말씀드리는 편이에요. 자, 에스케이 북한산 시티도요, 신생아 특례 대출에 좀 영향을 볼 수 있는 바로미터 역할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 영상에서 한번 변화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녹번역 e편한세상 케이스 살펴보겠습니다. 삼 호선 녹번역 역세권 위치한 이천육백오, 이천오백육십구 세대 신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도심권역 접근이 편리해서 이제 선호도도 높고요. 전세 가격도 굉장히 높게 형성된 단지인데 이번에 반등장에서 회복이 좀 더딘 편에 속합니다. 일월에 거래가 두 건이 등록됐네요. 십이월보다 거래량이 좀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직 등록 가능한 기간 한 달 반 가까이 남았거든요. 자, 이십사 평 매매호가 변화 보겠습니다. 일월 사일 날 팔억 팔천, 현재도 팔억 팔천, 전고점 대비 칠십사 점 구 퍼센트고요. 전세는 육억이라서 이억 팔천의 갭투자 접근이 가능합니다. 다만 이 팔억 팔천 매물은요, 좀 이제 역과의 거리가 멀리 떨어진 사이드동에 있는 위치한 거, 위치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삼십사 평 매매호가 변화 일월 십구일 날 십일억 이천, 전고점 대비 팔십 퍼센트 수준인데 전세가 육억 구천, 거의 칠억부터 시작입니다. 일반적으로 전세호가 구평 기준 칠억부터면요, 약간 고급 아파트로 보셔도 돼요. 갭은 사억 이천, 사억 삼천만 원으로요. 사억대 갭 투자하신 분들께도 여기 좀 많이 말씀드리는 편이에요. 자, 이제 미룽, 미성, 삼 호 삼 차, 흔히 줄여서 미미삼, 노원구를 대표하는 재건축 단지죠. 일 호선 광운대역이 지티엑스 신호선이 생기고 이 앞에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이 있어서 호재 두 개, 두 개가 있으며 좀 노원구 재건축 단지 중에서 드물게 사업성이 좋은 사업, 이제 대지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자, 실거래 내역은 일월 달에 거래가 한 건 등록됐네요. 십이월에 거래가 다섯 건이었어요. 여기서 더 늘어날지 줄어들지 봐야 되는데 요즘 언론에 뭐 기사가 나왔다면 노원구에 영끌 투자한 사람들이 손해를 봤다 이런 내용 많은데 실제 노원구 쪽 재건축 아파트 단지의 반등이 좀 약한 편입니다. 정부가 규제를 푼다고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별 영향이 없어요. 원래 노원구 지역이 그렇습니다. 가장 늦게 상승하는 지역 중 한 곳이에요. 자, 이십일 평 매매호가 변화 보겠습니다. 일월 사일날 육억 오천, 현재도 육억 오천, 전고점 대비 칠십이 점 이 퍼센트 수준이고요. 전세 가격은 이억 원입니다. 자, 이십삼 평 매매가 변화 일월 십구일날 칠억 삼천으로 어, 십오 일 전 대비해서 천만 원 정도 조정이 됐습니다. 전고점 대비 칠십사 점 사 퍼센트, 얘가 거의 십억 가까이 갔었네요. 자, 전세호가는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자, 이제 e편한세상 금호파크힐스 살펴보겠습니다. 일월에 거래가 세 건이 등록됐네요. 소형 면적이 연달아서 거래됐습니다. 십이월에 거래 한 건인데 좀 변화가 있는지 살펴볼게요. 자, 이십오 평 매매호가 일월 사일날 십삼억 이천, 현재는 십삼억 오천으로 삼천만 원 정도 호가가 상승했습니다. 전고점 대비 팔십오 점 사 퍼센트네요. 전세호가가 칠억 사천부터입니다. 이십오 평인데도 전세호가가 칠억 사천. 신금호역을 이용해서 이제 그 여의도나 광화문역에 접근 가능하다 보니까 수요가 좀 많은 편입니다. 자, 삼십사 평 매매호가 일월 사일날 십육억, 현재도 십육억 변화는 없습니다. 전고점 대비 팔십팔 점 팔 퍼센트예요. 자, 이번에 마포나 성동구 오 호선 라인 주변으로 하락폭도 적었고요. 반등도 좀 빨라 편이라서 어, 이번에 뭐 좀 분위기가 좋았던 작년 여름에도 그렇게 거래는 많지는 않았었습니다. 전세호가는 구억 삼천부터예요. 전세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래미안위브 살펴보겠습니다. 여의도 오 호선 답십리역을 이용해서 광화문과 여의도 접근이 용이한 지역이죠. 강남 접근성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편입니다. 삼 대 오피스 권역에 접근이 용이하다 보니까 수요가 꾸준히 유입되는 단지예요. 자, 일월 달에 거래가 한 건이 등록됐습니다. 십일억 오천오백억이네요. 좀 십이억 정도 호가된 것을 많이 조정해서 매수를 한 것 같습니다. 괜찮은 가격 같습니다. 십이월 달에는 거래가 네 건인데 이걸 넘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좀 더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십오 평 매매호가 변화 보겠습니다. 일월 사일날 십억 이천, 현재도 십억 이천, 전고점 대비 팔십오 퍼센트 수준이고요. 전세는 육억 삼천부터입니다. 갭은 삼억 구천만 원 나오네요. 자, 삼십사 평 매매호가 변화 일월 사일날 십이억, 현재도 십이억입니다. 전고점 대비 칠십칠 점 사 퍼센트 수준이고요. 전세 매물이 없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전세 호가가 한 칠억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지금은 그 이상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억대 갭 투자하는 분들께 이 래미안위브 좀 많이 말씀드리는 편이에요. 자, dmc래미안e편한세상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육백오십이 세대 육 호선 공항철도 디지털 미디시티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한 단지입니다. 십이월에 거래가 다섯 건 등록됐어요. 십일월 달, 십이월, 시월 달에 거래량 감소가 극복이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직 일월 거래량은 등록이 안 됐네요. 자, 이십육 평 매매호가 변화 보겠습니다. 일월 사일날 구억 육천인데 팔억 팔천으로 뚝 떨어졌어요. 전고점 대비 칠십팔 점 구 퍼센트 수준입니다. 전세호가는 오억 삼천오백만 원부터 시작이네요. 자, 삼십사 평 매매호가 변화 일월 사일날 십일억 오천, 현재는 십일억 이천입니다. 전고점 대비 칠십팔 점 삼 퍼센트예요. 일반적으로 고점 대비 하락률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면은 접근해도 장기적으로 괜찮다 말씀을 드립니다. 전세호가는 육억 팔천이고요. 갭은 한 사억, 사억 사천만 원 정도 나오네요. 자, 십삼 일간 랜드마크 단지들의 호가 변화 살펴보겠습니다. 하락은 아홉 건이었고요. 상승은 네 건이었습니다. 하락보다 상승이 더 적었어요. 자, 지금 랜드마크 단지 가격 흐름 변화 보면 십이월 팔일날 조사에서는 하락이 여덟 건으로 상승보다 훨씬 많았고 십이월 이십일 날은 하락이 열세 건으로 상승보다 훨씬 많았거든요. 근데 일월 사일 조사에서는 상승이 더 많았어요. 근데 지금 다시 하락이 아홉 건으로 많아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겨울 비수기는 맞는 것 같아요. 자, 십오 일간 서울 아파트 시장을 요약하면요. 급매가 다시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일단 못난이 매물이 이번 주 조사에서는 좀 많이 나왔어요. 대표적인 못난이 매물이 새낀 매물이죠. 자, 새낀 매물은 아무래도 가격을 많이 낮추는 측면이 있는데 그런 매물도 좀 관심 있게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뭐 못난이 매물 외에도 전반적으로 호가가 약해지고 있다는 것은 맞아요. 여전히 겨울 비수기 일 년 중 집값이 가장 저렴하다는 십이월, 일월, 이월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반면에 전세는 오름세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가 다음 영상부터는 전세 가격 변화도 좀 체크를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오늘 조사에서는 따로 말씀을 안 드렸지만 전세 가격 흐름세가 심상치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파트 거래량 변화는 일반 영상에서 좀 더 데이터가 쌓이면 체크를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쇼킹부동산 가족분들 주말 잘 보내세요.